안녕하세요, 건붕입니다. 오늘은 트릭컬 100일 기념 콜라보 카페에 가려고 홍대에 왔는데요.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10시에 첫 오픈이라 9시 반쯤 도착했는데 이미 한 200명 정도 줄이 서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은 예상을 못했는데 트릭컬의 첫 콜라보 카페이기도 하고 마침 제가 간 날이 오픈 첫날에 일요일이라서 그런 것 같네요. 이날이 중간중간에 눈도 흩날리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좀 많이 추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카페이다 보니까 먼저 들어간 분들이 나와야지 뒷사람이 들어가는 구조라서 줄이 줄어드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에 굿즈를 나눠주시는 작가분들과 추운 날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다고 직접 나오신 에피드게임즈 대표님 덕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춥지는 않았습니다. 한 3시간 정도 기다린 끝에 카페 앞으로 올 수 있었는데요. 카페에 쳐진 대형 현수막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배너에 그려진 대표님 캐릭터도 인상 깊었습니다.
5분 올라가실게요.
감사합니다.
3시간 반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카페에 들어갔는데 몽롱한 트릭컬 BGM이 나와서 좋았습니다. 들어가서 처음 만나는 볼따구는 에픽하네요.
네. 아니요, 저 혼자 왔어요.
이번 콜라보 카페는 트릭컬이 설치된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주면 아메리카노와 굿즈를 무료로 주는 혜자 카페였는데요.
따뜻한 걸로. 뉴욕 치즈케이크도 하나 주세요.
저는 여기에 케이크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주문을 하고 보니 옆에 이상한 게 있더라고요. 커피를 기다리는 동안 주위를 둘러보니 옆에서는 트릭컬 PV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옆에는 트릭컬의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커피를 받아서 왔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게 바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건 코스터인데 저는 코미를 받았네요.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그냥 커피였는데요. 추운 곳에서 너무 오래 기다려서 그런지 맛있었습니다.
뭐 특별한 맛은 아니고 그냥 아메리카노 맛입니다. 아메리카노 맛인데 바깥에서 너무 오래 기다렸더니 굉장히 맛있네요. 좋아요, 아주.
그렇게 커피를 마시고 있었는데 대표님이 올라오셨더라고요. 대표님이 인기가 많으셨는데 한 분 한 분 다 사진 찍어주시고 사인해주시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어느 정도 커피를 마시고 나서 내부를 둘러봤는데요. 카페 내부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대표님을 화영하고 있는 메시지 월이었습니다.
생각날 때 아니면 이제 막 이벤트 할 때 이제 일단 맛있으면
그리고 루프탑에 올라와서 보니 1시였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줄을 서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트릭컬 100일 기념 콜라보 카페에 와봤는데요. 기대했던 것보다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특히 일요일인데도 대표님이 직접 나와서 유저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도 귀여운 볼따구들을 잘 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건바.